우와.
안 뜨겁니?
오늘 일요일이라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서울대공원에 왔어요. 태희야, 태희야.
가을이 오면
우, 우, 태희야, 태희야. 자다 깨가지고. 가을가을에 낙엽 봐, 태희야, 낙엽. 응?
아니, 이 무게감이 상당하네. 물 이게 대박이네.
아, 그니까.
가야 되나?
우리 이제 리프트 탈 거야. 좋아?
별 문제 없이 탔으면 좋겠는데.
빠빠이 해줘, 빠빠이. 빠빠이.
올라갈게요. 뒤에 보고 앉으세요. 네. 하나, 둘, 셋.
우! 우후! 우, 태희야! 우!
<laughs> 네, 재밌지?
<laughs> 태희야, 태희야, 여기, 여기 봐봐, 여기 밑에. 우산.
우산?
우! 어. 태희 재밌어? 태희 재밌어? 재밌어?
어.
어. 오.
바다야?
우와, 너무 좋다. 오, 태희 반응 좋은데?
<laughs> 와.
어, 너무 좋다.
야, 이쁘지?
그지? <gasps> 대박. 오늘 날씨도 구름 좀 봐.
우와, 태희야, 여기 보세요.
태희야, 카메라 봐봐.
태희 여기 보세요.
카메라.
여기.
태희 카메라 봐봐.
태희 여기 카메라.
아니야?
어, 안녕 해줘야지.
안녕.
안녕.
어, 태희야, 여기 대공원이야.
안녕.
대공원에 리프트 타러 왔는데 리프트 타니까 어때요?
응.
좋아요?
응.
음.
<laughs> 재밌지?
<laughs> 우와, 너무 좋다. 너무 재밌지?
엄마.
음. 와.
아직까지
와, 물 봐, 태희야, 물.
아니, 애기랑 타가지고 너무 긴장했는데 괜찮지?
응.
우와, 재밌다.
어, 가만히.
우와. 어머, 끝내줘요.
와, 그, 이거 산 타시는 분들은 저거, 저 산을 타는 건가? 그거.
태희 이거 반바지 입은 거 아니라 긴 바지 입은 건데 <laughs> 바지가 다 올라갔어.
괜찮아.
<laughs> 태희야, 기분 좋아요?
네.
기분 좋은 거로 표현해봐요. 어떻게 기분 좋아요?
<laughs>
많이 많이 기분 좋아요 해야지. 아니야? <laughs>
태희야, 많이 좋아요.
아니. 좋아요.
어, 아주 크게 좋다는 얘기야.
옳지.
태희야, 유모차 앞에, 태희 타는 유모차 앞에 있네? <laughs>
유모차도 혼자 쓸쓸히 가고 있네요. 와, 강추입니다. 강추. 코끼리 열차. 어, 이거 코끼리 열차야.
발을 이렇게 떼봐. 어, 너무 편한데? 어, 허벅지.
어, 시원해.
어, 시원해.
<laughs>
이제 손잡이 올리자. 자, 테이.
어, 조심해야 돼.
내리면 안 돼.
어.
조심해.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
테이, 아빠가 들 거야, 테이를. 자, 준비하자.
태희야, 여기 기린 봐.
테이야, 기린 있다, 기린. 저기 기린 있다. 기린.
기린 안녕. 옳지.
가자.
가자. 어, 기린.
아, 쟤네, 쟤네 깨겠지. 코뿔소. 아이고, 테이 코뿔소도 알아. 테이 코뿔소.
안녕.
안녕.
거북도 안녕.
너무 잘 만져왔다.
아빠도 만져보래. <laughs>
와. <laughs> 빠이빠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 빠빠이. 응.
존맛탱.
태희야, 맛있어?
<laughs>
맛있어요? 해야지. 음.
반, 반찬.
육개장.
어떻게 대접을 했던 거? 어, 귀여워. 황토 목욕탕. 음. 어, 이쪽으로 가면 더 잘 보이겠다. 저기 잠깐만, 돌아간다, 그치? 돌아간다. 똥 싸나 보다. 오, 오줌 싼다, 태희야, 오줌 싼다. 쉬. 와, 쉬한다. 와,
뭐 하고 있어? 이리 와봐.
와, 쉬야, 오래, 되게 오래 하네, 그치? 엄청 오래 하네.
이거 움직였어.
<laughs> 비둘기도.
어, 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리 와봐. 아빠 손 잡아. 저기 봐봐. 저기 사자 있다, 사자. 저기 사자. 사자. 저기 봐봐. 태희야, 나무 아래 있어. 나무 아래. 자, 코끼리 열차.
이제 코끼리 열차 타고 집에 갈 거예요. 오늘 즐거웠나요? 네, 네, 선생님. <laughs> 우와, 이제 온다.
온다, 온다. 코끼리 열차 온다.
코끼리 열차 온다.
발판 밖으로 미리 나오지 마시고 열차 출입문 완전히 열리면 탑승해 주세요.
이쪽 올라가.
우짜, 우짜, 우쭈쭈쭈쭈. 우와! 음. 우와, 코끼리 열차다.
출발합니다. 좀 닫습니다. 좀 닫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많이 먹었어.
우와, 출발한다.
와와와. 칙칙폭폭
칙칙폭폭 뽀뽀 오늘 본 중에 제일 밝아.
칙칙폭폭.
안녕.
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이번 정류장은 동물원, 식물원, 미술.
에이, 신나. 에이, 너무 신나.
무슨 열차야?
코끼리 열차.
좋아?
코끼리 열차.
<laughs> 코끼리 열차.
코끼리.
와.
됐다.
태희야, 저기 봐봐. 아까 전에 저거 타고 왔었잖아, 우리.
태희 저기 물.
리프트 탔잖아, 그치? 태희야.
코끼리 열차.
<laughs> 아이고, 이뻐. 왜 이렇게 이뻐?
코끼리. 코끼리다 이쪽에 있고 크다.
그랬어요.
이번 정류장은 주차장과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문화체육청장 종합안내소입니다. 열차에 계신 승객께서는 모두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잊으신 물건이 있는
좋아? 행복해? 태희 행복해요.
다 왔다. 다 왔다.
아쉽지만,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마무리.
도착은 지하철 이용하는